바로 주인공은 일러스트 작가로 활동하고 있는 김해선 선생님입니다.
저는 그림 그리는 선생님 김혜선이라고 합니다. 지금 성산초등학교에서 2학년 어린이들을 가르치고 있고요. 해선이라는 작가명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선생님은 어린 시절부터 그림 그리기를 좋아해 화가를 꿈꿨지만 여러 가지 여건이 맞지 않아 화가의 꿈을 포기하고 지금은 교사의 길을 걷고 있는데요.
어렸을 때 제가 기억나기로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그림 그리면서 주로 놀았고 가장 재미있는 놀이였고 또 지금도 계속 그런 것 같아요. 처음에 이제 교사 발령을 받고 나서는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그럴 여유가 없었는데 한 2년, 3년 차 됐을 때부터 그림을 그리면서 쉬었던 것 같아요. 그림 그리는 것 자체가 저한테 휴식이었고, 그러다가 어느 날 저학년 담임을 맡았을 때 아이들이 그 창밖에 있는 새를 보고 몰려가서 보는 모습을 딱 봤는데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그림으로 그리고 싶었어요. 그 저학년 특유의 되게 엉뚱한 모습들이나 그런 귀여운 모습들을 보면 그걸 포착해서 딱 한 장면을 그림으로 그려서 계속 연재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그 따뜻한 느낌을 좋아하셔서 시 일러스트 작업도 하게 되었고, 또 어린이들은 아니지만 학생과 선생님들의 모습을 그린 그런 삽화 작업도 할 수 있었어요. 네, 교실에서 가끔 아이들에게 너희 그린 거야 이러면서 보여줄 때가 있거든요. 우리 며칠 전에 우유 쏟았잖아. 그때 있었던 일 선생님이 그렸어 이러고 보여주면 아이들이 되게 신기해하고 머리 모양이라든지 옷 같은 걸 보면서 누구다 이러고 찾아내기도 하고, 그러니까 그림의 주인공이 됐다는 사실에 되게 좋아하고요. 일단 아이들은 그냥 사진으로 치면 피사체잖아요. 그냥 자체로 너무 예쁘고요. 그냥 그 생김새도 귀엽고 그 아이들이 하는 말들, 행동들이 어른이 된 저는 이제는 더 이상 생각하지 못하는 것들을 생각하고 말하는 걸 볼 때 되게 또 다른 그 안에서 찾을 수 있는 감동이 있고 깨달음이 있는 것 같아요.
꽃보다 지각생이라는 제목으로 제가 올렸던 작품이 있어요. 평소에 지각을 하지 않는 친구인데 왜 늦었을까 궁금했는데 그때 써온 일기에 학교 가는 길에 나무에 핀 꽃을 봤다. 너무 예뻐서 한참을 구경하다가 지각을 했다. 봄에는 꽃이 핀다. 이렇게 세 문장을 딱 쓴 거예요. 근데 평소에 말도 별로 없는 친구였는데 그 일기가 마치 시 같아서 제가 되게 마음이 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일기, 그때 그 아이의 모습을 보지는 못했지만 상상하면서 그렸던 그림을 가장 애착을 가지고 있어요. 저는 두 가지 다 저의 모습이고 둘 다 제가 사랑하는 일이기 때문에 뭐 하나의 모습으로 봐줬으면 좋겠다 이건 아닌 것 같아요. 제 인생이 되게 무한하다고 생각해요. 그 순간이 왔을 때 그때 현명한 판단을 할 것 같고, 물론 지금 교사로서의 정말 진심으로 최선을 다하고 있고 아이들을 사랑하고 그래서 또 그림을 그리기도 하고 그때 가서 결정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직은.
아이들을 말이 아닌 따뜻한 그림으로 보듬어주고 다독여주는 선생님. 선생님의 그 마음을 담은 그림과 책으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위안과 행복을 나눠주시길 바라는 부탁과 응원을 함께 보내드립니다.